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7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핫클릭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19 확산세가 여전히 거셉니다. 1,200만 명을 넘긴 지 불과 4일 만에 100만 명이 추가 감염되면서 전 세계 누적 확진자 수는 1,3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지난 12일 하루 23만 명이 감염돼 하루 기준 최다치를 경신했다며 끝모를 확산을 우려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이 성급한 재개방으로 코로나 전쟁에서 패배해 두 달여 만에 다시 최악의 대재앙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루 신규 감염자들이 7만 명까지 넘어섰고 또 하루 신규 감염자들이 늘고 있는 지역이 20개 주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플로리다는 지난 10일 신규 확진자가 15,000여 명 발생해 최다 기록을 보이는 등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코로나19 확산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조지아, 루이지애나, 유타주 등도 하루 확진자 발생이 최다 기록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조지아주는 어제 오후 기준 신규 확진자가 2,525명이 증가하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1만 6,926명, 사망자는 3,001명으로 전날에 비해 5명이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대응을 두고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와 애틀란타 시장 사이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작 속이 타들어가는 것은 스몰 비즈니스 업주들입니다. 케이샤 바텀스 시장은 식당 내 실내 영업을 다시 중단하라고 말하고 있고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계속 실내 영업을 하라고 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 이 조지아 레스토랑 협회가 주지사의 명령을 따르겠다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어제 12일 오전 디캡 카운티의 한 주차장에서 경찰과 대치 중이던 무장한 남성이 경찰을 향해 두 발의 총격을 가하다 경찰의 대응 사격에 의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남성은 경찰의 대응 사격으로 심각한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숨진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경찰은 사건 보고서를 통해 용의자로부터 경찰 스스로는 물론 주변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대응 사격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지아 수사국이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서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1일 메릴랜드주의 월터 리드 국립군 의료센터를 방문하면서 남색 마스크를 쓴 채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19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는 자리 등을 포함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할 때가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확산세가 누그러지지 않는 데에 따른 비판 여론을 의식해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유세 등 다른 공식 일정에서도 마스크 착용 행보를 보일지 주목됩니다.
고 박원순 서울시장 고소인 측이 한국 시각 13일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박 시장이 지난 4년간 성추행을 가했다며 속옷 입은 사진을 보내거나 신체 접촉도 일삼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소인의 변호인은 고소인이 사과를 받고 싶었다고 전하며 2차 가해에 대해서도 추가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성단체들은 경찰과 서울시에 명확한 진상조사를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오늘의 황당 클릭. 캘리포니아의 한 식당에서 아시아계 가족에게 욕설을 퍼부었던 백인 남성, 실리콘밸리 벤처기업인 솔리드 에잇의 CEO가 소셜미디어에서 맹비난을 받다가 결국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지난 4일 캘리포니아의 한 식당에서 생일 파티로 모인 동양인 가족을 향해 모욕적인 말과 행동을 서슴지 않았고 이를 목격한 식당 직원이 그를 내쫓았습니다. 이 영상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 CEO는 피해자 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했으나 논란이 가라앉지 않으면서 재차 사과의 뜻과 함께 CEO 사퇴 발표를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Whoa. Okay, say that again. Yeah, say that again. Oh, now you're shy?
Say it again.
Say it again. Now you're shy?
What's wrong with you, man?
Say it one more time.
That's what I'm saying.
I'm sorry, you need to leave.
Yeah, you need to leave.
That is not appropriate.
Trump's gonna fuck you.
You need to leave now.
You fuckers need to leave.
Oh, you need to leave.
You do not talk to our guests like that.
No, you need to leave.
You need to leave now.
What's wrong with you, man?
You fucking Asian piece of shit.
Oh my God.
Get out of here.
Yeah, I'm out.
Get out. You are not allowed here.
I already put my fucking money down.
No, you do not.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한국식 숯불 갈비, 훈제 삼겹살, 직접 뽑은 함흥냉면이 맛있는 109번 아시몰에 위치한 곰바베큐와 애틀란타의 원조 스와니 곰샤브는 철저하게 방역하는 안심업소입니다. 최고의 맛, 최고의 서비스. 정통 국산 재료를 이용해 직접 뽑은 면과 육수로 만든 냉면 전문점 삼봉냉면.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핫클릭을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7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핫클릭의 고지선이었습니다.